안녕하세요. 닥터가물치입니다. 오늘은 씨젠 관련된 얘기 좀 하겠습니다. 진단키트, 씨젠 이런 얘기 한번 해볼게요. PCR 기술이 대체 가능할까? 신속 진단키트 때문에 씨젠 같은 회사들이 망하지 않냐? 급속 항원검사 전자코 기술 요거 관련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런 뉴스 엄청 많이 나왔죠. 이제 코로나가 15분 이내 진단 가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며칠 안 기다리셔도 됩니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15분 이내 네가 코로나인지 아닌지 판단해 주겠다. 이런 기사가 초기부터 굉장히 많이 나왔고, 어느 업체에서 뭘 만들었다. 이제 PCR 망했다. 이제 씨젠 같은 회사, 이런 회사들 이제 큰일 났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죠. 그 얘기가 나온 지 언젠데 여전히 진단은 PCR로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자, PCR은 굉장히 정확한 검사입니다. 일단 정확성에서 가장 압도적인 검사고, 이게 PCR이고 이게 항원 검사, 이게 항체 검사인데요. 항체 검사보다는 항원 검사. 우리가 독감이 걸리면요, 항원 검사하거든요. 독감 진단할 때 인플루엔자 검사 거의 항원으로 검사하잖아요. 코에 이렇게 swab을 몇 번 하고 한 1시간 정도 안에 결과 알려주고 그러잖아요, 병원에서. 그런 검사 방법이 있는데 왜 코로나에는 안 하냐 하는 거죠. 자, 먼저 PCR 검사는 좀 나름 오래 걸리죠. 6시간 걸리고 주말 끼면 다음날 알려주고 막 이런 식이죠. 결과가 매우 정확해요. 결과가 매우 정확. 한 번의 검사로 다 할 수가 있고. 근데 항원 검사는 간단하고 싸고 결과가 15분에 30분에 빠르게 나오지만은 병을 놓치기 쉽다는 엄청난 단점이 있죠. 근데 PCR은 그런 단점조차도 막 극복해 나가고 있어요. 결과가 요거 CDC에서 뽑았나? 어쨌든 미국 그 정부 사이트에서 뽑은 건데, 요런 수많은 독감 바이러스와 감기 바이러스, 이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이런 것들을 1시간 이내에 한 번에, 독감 시즌에 되면은 이제 1시간 내에 이렇게 많은 바이러스를 검사할 수 있는 기술이 진보하고 있어요. 요게 병원에 요런 진단 기구만 있으면은 앞으로는 이게 1시간 이내에 PCR 검사 확인은 가능하다는 거죠. 요 항원 검사는 벌써 이렇게 많은 회사의 제품들이 막 나와 있어요. 더 많겠죠? 근데 왜 안 쓰냐? 코로나 항원 단백질 있거든요. 여기 스틱 여기다 막 묻어야 돼요. 여기 요런 데다 충분한 양이 묻어줘야지 밴드가 나타나는데, 양성이 띠가 나타나는데, 양이 충분치 않으면 위음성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PCR 검사, 씨젠 등에서 하는 PCR 검사는 양이 조금만 있어도 확인이 가능하다. 근데 이건 양이 충분해야지 나오기 때문에 위음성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음성인 환자를 못 발견하면은 나는 코로나 환자 아니니까 돌아다녀야지 하고 이 엄청난 전염성을 가진 병이 퍼질 수 있다는 거. 그 정도가 초기에는 4, 50% 정도라고 나왔는데 지금은 많이 극복한 게 20% 정도. 5명 중에 1명은 놓칠 수 있다는 거. 독감인 경우야 조금 독감 의심되니까 좀 조심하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이 경우에는 국가적으로 중요한 문제니까, 전염력이 매우 강하니까 요 20%를 놓친다는 게 엄청난 큰일이죠. 그러니까 요게 극복이 되지 않으면은 요거는 보급이 안 될 거예요, 크게는. 그리고 최근 뜨는 전자코, 개가 냄새만 맡고 뭐 암을 진단했다, 말라리아를 찾았다, 개가 뭐 냄새만 맡고 뭐 병을 찾아낸다 이런 얘기 있죠. 이게 신기술이 아니고요. 꽤 오래된 기술이에요. 근데 요게 나노센트라는 회사에도 요즘에 각광받고 있죠. 숨만 내쉬면은 30초 내에 바이러스 감염 여부를 85%의 정확도로 진단한다. 근데 이게 위양성, 위음성률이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더라고요. 건당 10달러 수준. 자, 이렇게 코로 요 백에다가 자, 바람을 쭉 불어넣고 여기다 연결하고 검사하면 끝. 그리고 지 알아서 요 키트는 소독하는 기능이 자체적으로 내장되어 있다. 이를 30초 만에 검사한다. 돈이 얼마 드냐? 10달러밖에 안 든다. 달러 밖인가요? 밖에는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FDA 승인된 이런 숨결로 이렇게 테스트하는 거는 탄수화물 대사가 타는 정도. 그 다음에 천식, 이거 제가 굉장히 많이 써있죠. 천식에서 NO가스를 측정하는 거. 황당이 아니고 황달이죠. CO 테스트, 일산화탄소 테스트, 헬리코박터균 테스트도 이렇게 숨결로 테스트해요. 심장이식 거부 반응도 이미 있던 기술이라는 거죠. 일반적인 코와 이런 electric nose, 전자코, 자, 이런 방식을 휘발성 물질을 가지고 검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내쉬는 숨결에는 여러 가지 휘발성 화합물들이 있는데 요거를 몇 가지 센서가 분석해서 패턴만 보는 거예요. 아, 이런 패턴인 경우에는 이게 폐암이더라. 아, 이런 패턴일 경우에는 천식이더라. 이런 분석을 하는 거죠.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수많은, 우리가 내쉬는 숨결에는 이렇게 많은 휘발성 화합물들이 있어요. 이걸 가지고 천식과 천식이 아닌 걸 감별할 수 있다. 특발성 폐섬유증에도 이런 가스 패턴에 차이가 있더라. 자, 그렇게 해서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건 단점이 있어요. 폐암인 환자 볼게요. 120명의 폐암 환자, 33명 건강한 사람, COPD 환자. COPD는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야. 담배 많이 피는 분들 쌕쌕 소리 나고 이런 분들. 특이도 정확도가 이렇다고 하지만은 84, 97로 아주 정확하다고 하지만은 COPD 환자 중에서 11명을 폐암으로 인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분하는 능력이 좀 떨어지죠. 그럼 어디 있을까? 양성일 확률이 좀 높아진다는 얘기니까 screening 용도, 공항에서 이렇게 쓰자는 걸 제안하고 있어요. 공항에서, 야, 공항에 나오는 사람들 이거 좀 불어보자. 야, 근데 공항에서 나오는 사람들 1인당 1명당 10달러씩 낸다? 이게 말이 안 되죠. 아직까지는 비용이 너무 비싸요. 크게 보급은 안 될 것 같아요. 현재까지 PCR을 대체할 수 있는 검사는 없다. 확진검사 PCR이 최고예요. 게다가 검사 시간도 짧아지고 있고 더 다양한 바이러스를 검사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대체할 수 있는 건 없다. 그러면 이런 모든 검사, 아까 제가 얘기했던 항원 키트 검사, 후 불어서 검사하는 이런 나노코 검사, 이게 서로 배척적이냐? 아니다. 서로 활용할 수 있는 영역이 다 다르죠. 요거는 가격만 좀 낮아지면은 공항에서 screening할 목적. 항원검사도 좀 높아진다면은, 환자가 너무 많아진다면은 이걸로 검사하는 게 가능을 하겠죠. 너무나 많아질 경우. 그 다음에 뭐 가정에서 빨리 검사할 수 있게 하나씩 뭐 보급해서 할 수 있는 경우도 뭐 충분하게 보급할 수 있겠죠. 가정에서. 근데 이건 가정에서 아마 정책적인 문제로 보급은 좀 힘들 거예요. 어쨌든 PCR 키트 검사, 그 다음에 신속 항원 키트 검사, 그 다음에 숨결로 이용하는 검사, 상호 보완적인 검사가 될 수가 있지만은 요 PCR 검사를 절대 대체할 수 없다는 게 이제 현재 중론입니다. 닥터가물치였습니다.